분리시키고 격리시키는 것이다. 얘가 바로 결과라고 얘기를 해줬고요. 여기는 뭐라고 하면 되냐? 여기 이렇게 쓰면 돼요. 근거예요. On the ground that. 그리고 동격절 보이죠? 음. Grounds하고 같은 말이 basis예요. On the basis that 해도 같은 말입니다. 뭐뭐라는 것을 근거로 하여 라는 뜻이야. 뭐뭐를 근거로 하여. On the grounds that. 뭐뭐를 근거로 하여. 그 뭐를 근거로? 동격절 나오면 이 동격절에 나오는 내용이 중요하다고 했죠. 기억나요? 잘 봐. If 접속사야. 자, if, if left alone 보이죠? 접속사 여섯 개 배운 거 있을 거야. 서진아, 뭐뭐 있지?
When, while,
음. When, while, if, although, though, once 했죠?
if, although, though, once.
여섯 개. 그 여섯 개의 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ing형이나 피피형 이걸 뭐라고 한다?
분사구.
이걸 분사구문. 보여요? alone은 품사가 뭔데? 이게 목적격 보어 자리온 형용사야. 우리 요거 문법을 기억해 보시면 주어 leave만 써볼게. 목적어 다음에 여기에 형용사 쓰는 거 배웠지? 이 몇 형식이에요? 몇 형식이니?
오형식.
오형식이죠? 여기가 목적격 보어 자리 형용사 해석 어떻게 했어요? 주어부터 해보자. 주어는 목적어를 무슨 무슨 상태로 놔두다예요.
목적어.
남겨놓다. Leave me alone. 뭐였어? 나를 혼자 상태로 놔둬 이런 말이잖아. 그죠? 목적어를 무슨 무슨 상태로 만들다. 무슨 무슨 상태로 남겨놓다. 이 뜻이란 말이야. 지금 우리가 만든 모양이 능동태죠. 지금 무슨 태 돼 있어? 왜? 목적 없으니까. 그래서 피피형 써 있잖아. Leaving 안 될 거야. 문법 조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잘 봐요. 해석할 때 잘 봐. 지금 문법은 해결한 거고. 지금 여기에 주어가 빠져 있죠. 왜 생략돼 있지? 주어 왜 생략돼 있어?
주어
주절의 주어랑 똑같으니까 생략돼 있겠지. 그럼 너네는 이 주어를 데려와. 데려와서 해석해봐. 만약 누가, 뭐가 자연의 균형이 어떻게 되면 left alone.
혼자.
음, 혼자 놔둬지면이지. 자, 다시 한번 생각해봐. 자연의 균형이 혼자 놔둬진다면? 혼자 놔둬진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인간.
그치? 이거지. 무어가 없는 상태. 인간의 방해, 개입이 없는 상태로 놔둬지면이에요. 이해갔어요? 그렇게 써놔. 인간의 방해, 개입이 없는 상태로 놔두어지면 적었어요? 내용 적었지? 이걸 그렇게 이해해. 다시 한번, 인간의 개입, 간섭이 뭐한 상태로? 없는 상태로 놔두어지면 자연의 밸런스가 뭐 할 것이다? 우세할 것이다. 즉 다시 이 균형이 회복될 것이다. 자연이 알아서 균형을 찾을 것이다 라는 얘기예요. 다시, 이게 우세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무슨 뜻이야? 균형이 되찾아질 것이다. 이해됐어요? 균형이 복구될 것이다. 그 뜻이란 말이야. 그렇게 써놔요. 균형이 회복될 것이다. 그렇게 적어놓자. 그럼 내용상 여기서 prevail을 썼지만 우리가 복구하다의 단어를 쓰게 되면 restore, 이게 복구하다예요. 그지? 그 would be restored 바꿀 수 있겠죠. 어, 자연의 균형이 복구될 것이다. 그래서 would be restored 이렇게 바꾸면 내용이 같아집니다. 할 수 있겠지. 이렇게 바꿔낼 수 있어요. 내용 이해를 잘해야 돼. 그럼 다시 한번 해볼까? 자, 만약 자연의 균형이 뭐 없이, 인간의 개입, 간섭 없이 없는 상태로 혼자 놔둬진다면 그럼 뭐 할 것이다? 이 균형이 회복될 것이다. 복구될 것이다. 라는 근거. 그럼 근거를 다시 한번 얘기해보자. 이 자연의 균형이 복구될 거니까, 복구될 거니까 뭐가 가장 좋은 방법이야? 이 보호구역을 혼자 내버려 두는 것이. 따로 떼어놓고 분리시키는 것이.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인간의 간섭이 없는 상태로 놔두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 라고 얘기한 거라고. 내용 이해됐어요? 어. 이 지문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이 여기 있지 지금. 하고 싶은 얘기에서 다 한 거예요. 이 부분부터 여기까지. 다시 한번 원인, 결과, 근거 다 얘기해줬다. 너네 이거 다 할 수 있어야 돼. 원인이 뭐고 근거가 결과가 뭐고 근거가 뭐였는지 할 수 있겠죠? 어. 자, support 동사. 성훈아, 뜻이 뭐지? support 동사 뜻?
지지하다.
응, 지지하다. 또
싫어하다.
지지하다, 후원하다, 찬성하다. 써요? 세 가지. 지지하다, 후원하다, 찬성하다. 세 가지는 알아야지. 지지하다, 후원하다, 찬성하다. 세 가지는 기억하자. 그리고 여기 보면 by the belief that 보이죠? 어, 색칠하자. 동격절 나오면 중요하다고 했잖아. 얘가 제일 중요하다고. 어떤 믿음이요? 자연의 fragile balance. 자연의 깨지기 쉬운 균형이 뭐가 될 것이다? disrupted 될 것이다. 인간의 영향력에서 어떻게 되겠어요? 잠깐만.
네. 음. 백연 중이야? 예. 수면 나만 엎치는구나. 자, 자연의 깨지기 쉬운 균형이 뭐가 될 것이다. 인간의 영향력에 의해서 파괴될 것이다라는 믿음에 어, 기초를 두고 있다. 이거예요. 균형을 이해됐어요? 그러면 인간의 영향에서는 이것이 파괴된다는 거지, 균형이. 그럼 뭐가 없어요? 얘가 없어야 균형이 깨지지 않을 것이다. 이 얘기하는 거야. 이해됐죠? 한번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위에 있는 내용은. 색칠하면 되죠? 색칠했어요? 항상 동격절이 나오면 집중해서 봐야 돼. 동격절의 내용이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잠깐 시간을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어디를 봐야 되냐면 그 아까 내가 말하는 그 원인, 그 다음에 결과, 근거, 그 세 가지 다시 한번 기억해보고 읽어보세요. 한 번 더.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문장 동격절까지 한 번 더 읽어보세요. 마무리 잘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지문으로 넘어가자. 윤성아, 첫 문장 읽어보자.
그러나 그러나 Fuel is low, we can't uh, in the in the in the pit stop and refuel quickly.
In the pit stop refuel quickly인데 자, 어떨 때? 여기까지 색칠해봐요. 우리의 감정 연료가 low일 때, 어떤 상태일 때? 낮은 상태일 때겠죠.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오면 상태라고 해석하라고 했잖아. 그래서 어떤 상태일 때? 낮은 상태일 때. 없을 때가 썼지만 우리의 감정 연료라는 게 낮은 상태에 있을 때 우리는 we 색칠해요. We can't 색칠했죠? Refuel quickly. 우리는 뭐 할 수 없다? 빠르게 refuel이 뭐야? 연료를 다시 채우다. fuel이 연료를 채우다니까. 연료를 다시 채울 수 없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근데 무슨 연료였어요? 그래서 연료라는 게 뭔데? Emotional fuel이라고 했는데 감정 연료? 그럼 감정이지. 다시 얘기하면 우리의 감정 상태, emotion이라고 해석해도 돼요. 우리의 감정이라는 게 어떤 상태에 있을 때. 여기서는 low를 썼지만 우리 감정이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는 뭘 한다고 해? 기분이 어떻게 됐다고 해? 영어로. 니네가. 기분이 up됐다고 하죠. 그지? 그럼 반대로 해봐. Down. 그죠? 우리가 emotion을 썼을 때는 low가 아니고 down이라는 단어를 쓰거든? 그럼 우리가 어떨 때? 다시 한번 해봐. When our emotion is down. 이렇게 바꿔도 되죠. 그럼 우리의 감정이 뭐 할 때? 안 좋을 때. 감정이 안 좋을 때는 뭐 할 수 없어? 이 감정을 빠르게 다시 채울 수 없어요. 이해됐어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감정에 관련된 얘기를 하는 거예요. Our emotional reserves. 이게 보유량인데 어, 우리의 감정 보유량이라고 하는 것들이 can be compared to, compare A to B를 먼저 기억하면 되는데 compare A to B는 A를 B로 빗대다, 비유하다 뜻이에요. A를 B에 비유하다, 빗대다. 음, 목적어고요. 능동태겠죠? 이 모양은 없으니까 수동이야. 그치? 자동차 배터리에 비유될 수 있다. 그럼 이제부터 우리의 감정 상태는 이제부터 뭐예요? 자동차 배터리라고 보는 거야. 됐지? 지금 얘가 얘한테 비유될 수 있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보시면 되잖아요. 얘하고 얘하고 같다고 보는 거 아니야? 그치? 응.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A가 이거잖아? 얘가 B잖아? 이해가요? 응. 그럼 이 주어라는 게 얘하고 같다고 보는 거야, 이제부터. 이해되죠? 다음 문제 읽어봐요, 연서가.
If it is a parking lot and All our car's accessories.
음, 그래서 run은 달리다가 아니죠. 운영시키다, 작동시키다 이 뜻일 거야. Operate 같은 말이죠. Operate. 자동차의 모든 액세서리, 즉 다시 말하면 라디오, 헤드라이트 이런 것들이요. 동격이라고 배웠잖아. 하이픈 나오면 얘들아, 여기 하이픈 보이죠? 하이픈 보이면 어, 이건 어차피 얘하고 같은 거니까 버려도 되잖아. 자, 만약 우리가 뭐 하면, 만약 우리가 뒤에 것만 하자. 만약 우리가 뭐 하면 자동차의 모든 액세서리를 다 작동시켜 버리면 그러면 우리는 아마도 뭐 할 거야? Sap that battery. 이 없애버리다, 소진시키다죠. 너네가 다 써버리다의 단어를 run out of를 아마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떠올린 단어가 있다면 exhaust 뭐 이 정도. 이게 다 써버리다죠. 소진시키다, 없애버리다. 이 배터리를 in about ten minutes, 십 분 정도 만에, 십 분 정도 만에 이 모든 배터리를 다 써버리게 될 거예요. 이거 다 돌리면. 그렇죠? 아빠가 예를 들면 뭐야? 자동차 엔진을 시동을 켜지 않은 상태로 라디오고 헤드라이트고 다 켜버리면 배터리 나가요. 방전돼 버려요. 그럼 시동이 나중에 안 걸리겠죠? 응. 다음 문장 읽어봐, 현성아.
After that massive rain, suppose we then take the battery to a service station and say I'd like this battery charged in ten minutes.
크게 읽어. 자, 지금 보면 after that massive drain인데 원래 drain이 명사일 때 뜻이 뭐지? 너네가 알고 있는 거. 어, 동사일 때를 먼저 생각해봐. drain은 배수하다. 배수가 뭔데? 물을 빠지게 하는 거지. 그죠? 이게 동사하고 명사하고 스펠링이 똑같은 단어예요. 그럼 drain이 명사일 땐 뜻이 뭐겠어? 배수. 먼저. 물 빠짐. 그 다음에 소모. 그럼 대량의 소모. 이해 갔어요? Drain. 배터리가 쭉 빠질 거 아니야. 빗발리듯이. 그럼 suppose that 뭐뭐라고 생각해보자, 가정해보자 했지? 가정하다, 생각하다, 추측하다. 세 가지. 가정하다, 생각하다, 추측하다. 자, 뭐라고 가정해보고 생각해보자. Take the battery to a service station. 정비소로 가져간 다음에 뭐라고 말해? 내가 이 배터리를 뭐뭐 하게 하고 싶어. 이거지. 지금 여기 보면 would like의 줄임말이죠. 그럼 보면 주어 다음에 잘 봐. Would like라는 동사를 쓴 거예요. 몇 형식으로? 얘를 오형식으로 쓴 거야. 그 다음에 목적어 썼죠. 그 다음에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어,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는 첫 번째는 잘 봐. 여기에 너네가 가장 많이 본 건 아마 to부정사를 본 적이 있어요.
그럼 누구하고 의미가 똑같냐면 want하고 똑같은 거야, 얘가. 너네가 이해하기 편하게 하면. 우리가 want 오형식일 때 구조 기억나죠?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to부정 쓴다고. 맞아? 주어는 목적어 뭐뭐 하기를 원하다. 그렇게 배웠죠. 맞아? 그럼 생각해봐, 조금 더. 너네가 이 to부정사를 답으로 할 때는 뒤에 뭐가 있었죠? 이게 있었지. 그죠? 그러면 목적어가 없으면 어떻게 하나? 두 번째, 목적어 없으면 어떻게 해요? 너네 배웠잖아. to부정사도 뭐가 있다. 음, 그럼 to be 피피형을 쓰면 된단 말이야. 이건 원래 뒤에 뭐가 없을 때? 목적어가 없을 때. 근데 지금 니네 책에는 신기하게 뭐가 나냐면 피피형이 왔죠? 그럼 쟤는 대체 뭐냐? 이 to be를 생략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나서 피피형이 나온 거예요. 어쩌고 마찬가지 없죠. 지금 여기 보면 오형식 동사 like 용법이라고 설명이 좀 거창하게 써 있는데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자리에 얘네들이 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지? 그 중에 내가 to부정사를 가지고 얘기를 한 거야. 너네가 이해하기 편하게. want를 너네가 아니까. want하고 would like 같은 말이거든. 그리고 want를 가지고 너네가 기억해봤을 때 목적어 다음 목적격 보어 자리에 분명 to부정사를 가진다라고 배운 적이 있어요. 그럼 두 가지가 나올 거야, 이렇게. 기본적으로. 거기에서 to be가 생략되고 피피만 남을 수도 있겠구나 라고 추가하면 되지. 이해됐어요? 그럼 다시 한번 이 자리 문법 어떻게 나오면 틀리겠어요? To charge 이렇게 나오면 틀려요. 하지만 어떻게 나오면 괜찮아? 이 앞에 to be를 살려놓은 상태는 괜찮아요. 그럼 나는 뭐 하고 싶다? 이 배터리가 뭐 하도록? 충전되도록 하고 싶다. 이거지. 해석되죠? In ten minutes, 십 분 만에, 십 분 안에 나는 이 배터리가 뭐 하길 원해? 충전되어지기를 원한다 라고 한 거예요. 가서 이렇게 말한다고 생각해 보자고 한 거야. 그 다음 뭐라고 했지? No. 안 된다고 했어요. We are going to put the battery on our overnight charger. 밤새 충전하는 충전기에다가 넣을 거예요. 밤새 걸린다는 얘기지. 이게. 돼요? 너네가 핸드폰 배터리 다 방전되고 나 십 분 만에 충전 다 됩니까? 안 되죠. 오래 걸릴 거 아니야. 근데 다시 한번 배터리 얘기 왜 하고 있죠 지금? 이 부분 다시 올라가 봐. 배터리가 뭔데? 뭐였지? 감정. 우리의 감정이 쫙 소모가 됐어. 자, 너네가 누군가를 사랑하는 감정을 딱 다 썼어. 이별을 했어. 마음이 아파. 예를 들어 서진아, 너가 오늘 헤어졌어. 감정을 다 썼어. 바로 다음날 새로운 사람 만나 사귈 수 있어요? 왜 안 되지?
얘한테 줄 감정이 없어. 새로운 사람한테. 뭔가 있어야 줄 텐데 새로운 사람한테도. 내가 감정을 전 사람 만나느라고 다 써버렸기 때문에 나한테 남아있는 감정이 없어요. 하루 만에 회복이 되겠어? 그러면 이상하지, 오히려 사람이. 그래서 내가 감정이 쭉 다시 올라오는 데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죠. 자동차 배터리가 충전되는 것처럼. 이해갑니까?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배터리만 하고 싶은 게 아니야. 다시 얘기하면 여기 봐봐. 내가 얘하고 똑같다고 했잖아. 지금 배터리 얘기 왜 하고 있어? 계속 신나게 이 얘기할 거라고. 감정. 결국 주인공은 감정이지 배터리가 아니야. 배터리가 십 분 만에 충전돼요? 안 돼요? 안 된다고 했지? 그럼 다시 바꿔봐. 우리의 감정이 십 분 만에 충전이 될까? 안 될 거예요. 우리의 감정이 다시 충전되는 데는 뭐 하겠어? 우리의 감정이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로 생각이 될 수 있겠지. 이해됩니까? 지금 no라는 말, 이 문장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지금 내가 한 거야. 이 말 옆에다 씁시다. 우리의 감정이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 라고 쓰세요. 우리의 감정이 회복되는 데는 시간이 걸린다.